아이들은 위층에서 마음껏 뛰놀고 가족들은 아래에서 아이들을 바라볼 수 있는 보이드 타입 복층 아파트입니다. 게다가 바로 앞에 공원이 있는데 주변 환경이 아주 조용하고 경치도 좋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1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 공원이 보이는 곳에 거실에나 쓰는 큰 창호가 있어서 개방감도 아주 좋습니다. 욕실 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파티션을 설치하여 샤워 공간을 분리하였습니다. 첫 번째 방보다 1.5배 더 넓고요. 큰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환기할 수 있는 큰 창이 있는 게 장점입니다. 큰 테라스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5m 이상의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는 거실입니다. 넓은 통창으로는 중동 시내와 초등학교 그리고 공원뷰를 가지고 있는 거실입니다. 계단 밑에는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계단으로 올라오면 바로 아래층을 내려다볼 수 있는 보이드 타입 구조입니다. 천장이 머리가 닿지 않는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단 바로 옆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수납장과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물건을 수납하기 아주 넉넉한 공간이니까 첫 번째 방입니다. 박공 타입이기 때문에 한쪽은 높고 한쪽은 살짝 낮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보다 무려 4배 정도의 큰 방입니다. 대가족이 살기 좋은 방 4개 보이드 타입의 복층 아파트입니다. 전철역도 아주 가까이 있어서 교통도 아주 편리하고 학교와 공원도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에도 편리합니다. 개방감 좋은 복층 아파트 찾으신다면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부천에 있는 복층 아파트입니다. 대가족이 살기에 아주 훌륭한데요. 아이들은 위층에서 마음껏 뛰놀고 가족들은 아래에서 아이들을 바라볼 수 있는 보이드 타입 복층 아파트입니다. 게다가 바로 앞에 공원이 있는데 공원에는 놀이터, 테니스장, 산책로, 주변 환경이 아주 조용하고 경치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대가족이 살기 좋은 복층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전실은 선반형 신발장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가자동 스위치 현관 바로 앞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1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방 살펴보겠습니다.
방이 아주 넓은 게 특징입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 공원이 보이는 곳에 거실에나 쓰는 큰 창호가 있어서 개방감도 아주 좋습니다. 욕실 살펴보겠습니다. 욕실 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리고 샤워 공간은 단차를 두어서 청소하기 아주 용이하게 되어 있고 파티션을 설치하여 샤워 공간을 분리하였습니다. 1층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보다 1.5배 더 넓고요. 큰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역시 기본 옵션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할 공간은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 사각 싱크볼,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환기할 수 있는 큰 창이 있는 게 장점입니다. 주방 옆에 방화문이 있는데 여기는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큰 테라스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5m 이상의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는 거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 넓은 통창으로는 중동 시내와 초등학교 그리고 공원뷰를 가지고 있는 거실입니다. 1층 살펴보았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한쪽 편에 마련되어 있는데 계단 밑에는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살펴보겠습니다. 계단으로 올라오면 바로 아래층을 내려다볼 수 있는 보이드 타입 구조입니다. 약간 박공구조이지만 천장이 머리가 닿지 않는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2층에는 방 2개, 욕실 하나, 다용도실 있습니다. 계단 바로 옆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수납장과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욕실 옆에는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입니다. 물건을 수납하기 아주 넉넉한 공간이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박공 타입이기 때문에 한쪽은 높고 한쪽은 살짝 낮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녀들 방으로 쓰거나 서재, 취미방으로 쓰기에 아주 좋습니다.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보다 무려 4배 정도의 큰 방입니다. 창도 군데군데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주 밝은 느낌을 가지고 있고 공원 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아이들 정서에도 아주 좋은 방입니다. 대가족이 살기 좋은 방 4개 보이드 타입의 복층 아파트입니다. 전철역도 아주 가까이 있어서 교통도 아주 편리하고 주변에 학교와 공원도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에도 편리합니다. 개방감 좋은 복층 아파트 찾으신다면 지금 전화 주십시오. 좋은 집 찾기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